이 타협은 굴욕적이고 국익을 외시한 협정이다. 이게 미국 에너지부의 결정에 판단에 따라서 이렇게 된 것이라서 사실은 이게 뭐 우리가 뭐 어떻게 해볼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 놓였던 것이고, 그리고 미국의 에너지부는 우리 한수원보다 우리 산자부에 먼저 전달을 했을 거라 생각하고 산자부도 대통령실에 보고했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게 맞죠? 잘 모르시죠? 그때 안 계셔서. 그래서 위원장님과 간사님께 안덕근 전 장관의 증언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미 에너지부의 이런 결정이 생기니까 우리 한수원의 협상력이 좀 떨어지는 거죠. 그런데 그해 구월에 윤석열 대통령이 체코를 방문합니다. 방문해서 체코 대통령과 공동 기자회견도 있었어요. 웨스팅하우스에 이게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할 거냐? 윤 대통령 대답을 했습니다. 미국하고 잘하고 있고. 그랬는데 체코 대통령은 그 자리에서 끝까지 가봐야 한다 이렇게 답변함으로써 윤 대통령 망신을 당한 거죠. 그리고 귀국하고 나서부터 대통령실 안에서 격노도 있었고, 그리고 엄청난 압박이 있었다. 이게 산자부나 한수원, 한전으로 전달됐다. 그리고 그 이후에 한전, 한수원 이사에서 이런 안이 통과가 되고 마지막 이십오 년 일월에 굴욕적 협상이 맺어졌다. 이런 걸 저희들이 이해하고 있습니다.